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귀한 찬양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옆 사람과 인사할 건데 오늘 좀 특별하게 안동식으로 한번 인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동은 좀 사투리가 좀 심합니다. 밥 먹니껴 이렇게, 밥 먹었니껴입니다. 밥 먹니껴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밥 먹니껴. 또 어른들은 밥 잡사니껴 이렇게 물어보기도 합니다. 어떻게 점심 식사 잘 하셨습니까? 네, 아주 저는 교회 밥이 너무 맛있어가지고요. 한 두 그릇 먹고 싶었지만 또 한 그릇만 먹고 올라왔습니다. 또 매주 매주 이렇게 또 귀한 식사가 제공되니까 주일 예배를 통해서 영의 양식을 충분히 채우시고 또 교회에서 제공하는 밥으로 또 육신의 힘도 얻어서 날마다 하나님의 일에 힘쓰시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목소리가 평소보다 더 큰 것 같습니다. 다 교회 밥의 힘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너희는 크게 힘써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의 리더였던 여호수아는 여호수아 24장에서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고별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 백성을 이끌어주신 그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 또 부족한 사람을 지도자로 세워주셔서 가나안 그 민족과의 전쟁 속에서도 승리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해 해주신 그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하면서 또 자신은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돌아가게 되지만 남아있는 그 후손들이 어떻게 하면 믿음으로 잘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을 잘 이룰 수 있을까? 우려와 관심을 담아서 진솔하게 고별 설교하는 모습을 우리는 여호수아 24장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전에 한번 여호수아 23장 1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아멘. 여호수아 23장에서 이렇게 고별 설교의 말씀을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모세라는 어떤 대단한 믿음의 용도자, 하나님과 대면하여 이야기할 정도로 그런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이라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모세는 그 출애굽의 역사를 감당하고는 가나안 땅에 가지를 못합니다. 모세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워진 여호수아는 마음에 큰 부담이 있었을 겁니다. 어떻게 하면 모세처럼 백성들을 잘 인도할 수 있을까? 모세처럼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에게 잘 전할 수 있을까? 큰 부담과 두려움이 있을 것이었습니다.
모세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지도가 된 여호수아는 가나안 정복 전쟁을 승리로 이끈 다음에 나이가 90세 됐을 때 가나안 정복 전쟁을 끝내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110세가 될 때까지 약 20년 동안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마지막까지 끝까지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는 모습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끝까지 완수했던 여호수아와 또 어떤 인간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뜻보다는 자신의 욕심을 앞세웠던 이삭의 모습도 우린 구별해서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창세기 27장 1절에 보면 이삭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삭도 나이가 많아 늙었습니다. 눈이 어두워져서 잘 보지를 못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때가 됐다는 것을 이삭은 느끼고 아들 에서를 부릅니다. 에서야, 너는 내가 좋아하는 별미를 만들어 와라. 지금 사냥을 가서 별미를 만들어 오면 내가 그 음식을 맛있게 먹고 너에게 장자의 축복을 내리겠다. 이 말을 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이러한 이삭의 말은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반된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창세기 25장 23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게 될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삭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장남인 에서가 장자의 축복을 받아 어떤 이것이 이어지기를 원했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동생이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게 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이삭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눈이 어두워지면서 그의 믿음 또한 어두워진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에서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장자권을 배가 고프다고 해서 동생 야곱에게 떡과 팥죽에 장자권을 그렇게 쉽게 팔아 넘겼다는 일도 우리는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에서는 말씀을 읽어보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 여인들을 자기 아내로 맞아들였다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장자이기 때문에 장자의 축복을 받을 수도 있었지만 이런 불신앙적인 모습의 모습을 통해서 에서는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서 그의 동생 야곱이 장자의 축복을 얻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에서는 믿음 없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이삭은 말씀을 읽어보면 장남 에서를 더 사랑하고 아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25장 28절 말씀에 보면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함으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삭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장자인 에서에게 장자의 축복을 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삭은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게 되면서 그의 믿음 또한 어두워졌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망각하고 에서를 언약의 계승자로 삼고 축복하려고 이삭은 일을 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믿음의 사람도 영적인 눈이 어두워지게 됐을 때 어떠한 결과를 낳게 되는지 우리는 이삭을 통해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삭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100배의 축복을 받고 그렇게 했지만 그 노년에 눈이 어두워져서 믿음이 어두워졌을 때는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서 잘못된 행동을 하게 되고 결국에는 죄를 짓는 결과를 얻게 된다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눈을 밝게 떠야 합니다. 영적인 잠에서 깨어서 영안을 밝게 뜨고 이 세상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빛으로 오신 구주 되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우리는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게 될 것입니다. 세상적인 물량을 보고 세상적인 방향을 추구하지 않고 말씀을 펴서 말씀 가운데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영안은 어두워지는 것이 아니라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늘 깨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이 세상을 담대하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눈이 멀어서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욕심과 욕망을 추구하며 이 세상을 살아가지 않도록 우리 늘 어떻게든 영적으로 깨어 이 세상을 분별하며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10월 29일 오후 2시가 되겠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10월 29일 오후 2시가 되겠습니다. 예, 2시는 같이 하시는 겁니다. 오후 몇 시요? 예, 뭐 하는 날일까요? 네, 아시는 것처럼 QT 세미나 2차 세미나가 있는 날입니다.
2차 QT 세미나를 통해서 영적인 눈이 멀지 않고 깨어있기 위해서 늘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교회를 비춰봐야만 우리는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믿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와 말씀으로 소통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말씀을 펴서 내 생각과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때에 그 말씀의 순종함을 통해서 우리는 영적인 어두움에서 벗어나서 빛 가운데로, 믿음 가운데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언제라고요? 10월 마지막 주 토요일 2시가 되겠습니다. 다른 일정 다 빨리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빛 가운데로 걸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둠 가운데 방황하지 않고 2시, 10월 마지막 주 토요일 2시에 모이셔서 지난 1차 세미나에도 많은 은혜가 있었습니다. 2차 세미나에도 많은 큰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꼭 기억하시고 참여해서 많은 은혜 받으시고 영적으로 깨어나는 빛 대신 주님을 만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영상 찍으면서 했던 거 기억이 납니다. 영등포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정규인 QT 세미나로 초대합니다. 이거를 기억하시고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조금 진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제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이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기 직전에 죽음을 앞두고 진솔하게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한번 태어나서 반드시 죽습니다. 우리 이 세상에 태어나서 한평생 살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으면 어느 누구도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우리의 본향으로 돌아가야 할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엄숙한 부르심 앞에 어느 누구도 죽음을 회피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건강해도, 아무리 지식이 많아도, 돈이 많아도 하나님이 부르시면 우리 모두는 빈손으로 모든 것을 내려놓고 본향으로 돌아가야 하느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처음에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는 영생을 주셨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을 때 죄로 인해서 우리의 영생은 사라지고 모든 사람은 죽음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범죄로 인해서 우리의 몸은 죽음으로 끝나지만 죽음 이후에 모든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심판대 앞에 서게 됐을 때 한평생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며 믿음으로 살아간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어두움 가운데 죄 가운데 살아간 사람들은 그리스도 심판대 앞에서 영원한 죽음으로, 영원한 고통으로 빠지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하며 이 세상을 믿음으로 빛 가운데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아멘. 사람은 한 번 죽는 것을 하나님이 정하셨습니다. 죽음 이후에 그리스도의 심판대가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하며 영적인 잠에서 깨어야 할 것입니다. 늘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깨어서 이 세상을 믿음으로 빛 가운데로 걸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이 사실을 늘 기억하면서 영적으로 깨어서 이 세상과 구별된 믿음의 삶, 손해보는 삶, 누군가를 섬겨주는 예수님의 가르침에 따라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학창시절에 공부를 잘했을까요? 못했을까요? 예, 잘했을 것 같다는 분들은 발가락을 좀 꼬부려 주시고요. 공부를 못했을 것 같다는 사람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무도 손을 들지 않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학창시절 내내 잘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벼락치기였습니다. 평소에는 팽팽 놀다가 시험치기 전날 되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엄마가 막 말릴 정도로 밤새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면 저의 성적이 좋았겠습니까? 나빴겠습니까? 네, 결과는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과 저처럼 하루 전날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는 학생들과는 차이가 나게 될 것입니다. 평소에 최선을 다해 공부하는 학생은 자신도 압니다. 아, 나는 평소에 열심히 공부해왔다. 가족들도 압니다. 선생님도 알고 가족 모두 친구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그 시험에 대해서 두렵거나 겁이 없습니다. 그런데 저처럼 평소에는 놀다가 시험 치기 바로 전날만 최선을 다해서 공부한 학생들은 시험 전날에 오면 두렵습니다. 아, 과연 내가 공부한 부분에서 나와야 되는데 공부 안 한 부분에 나오면 망하니까 어떻게 할까? 또 시험 결과에 대해서 두렵습니다. 평소에 놀았기 때문에 전날만 열심히 공부했기 때문에 결과가 잘 나온다면은 계속 놀 수 있는데 결과가 안 좋으면 혼나고 계속 공부하게 되니까 시험의 과정과 결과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워하는 모습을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십니까? 평소에는 적당히 세상과 타협하며 지내다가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것 같을 때, 아니면 큰 병을 얻어서 죽음의 위기 앞에 서게 됐을 때, 그때 철저하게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으로 살아가시겠습니까? 아니면 평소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믿음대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원하십니까?
여호수아는 이 땅에서 후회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죽음을 앞에 두고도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대한 확신 가운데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맡겨진 사명을 끝까지 최선을 다한 사람이 여호수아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으로 확신할 수 있는 믿음의 모습은 최후까지 끝까지 맡겨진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믿음의 모습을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아브라함, 모세, 다윗, 사도 바울, 성경에 등장하는 믿음의 영웅들은 하나같이 끝까지 자신이 맡겨진 그 생애 동안에 맡겨진 사명을 다하기 위해서 충성했다는 모습을 우리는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명의 인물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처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다윗의 마지막 유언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왕이 될 수 없었지만 왕으로 세움받아서 나라를 믿음으로 잘 다스렸습니다. 이제 본인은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아들 솔로몬이 왕이 되어야 할 텐데 어떻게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을지, 어떻게 믿음으로 승리할지를 마지막 유언을 통해서 아들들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2장 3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아멘. 너무 길지만 중요한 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 그래야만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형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다윗은 마지막 죽음을 목전에 두고 아들들에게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유언도 마찬가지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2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사도 바울의 마지막 유언의 말이 되겠습니다. 바울은 말씀을 전파하라고 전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말씀을 전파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갈 것을 마지막으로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죽음을 앞에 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을 함께 다 모아놓은 다음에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지를 진솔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24장 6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바다에 이르게 한즉 애굽 사람들이 병거와 마병을 거느리고 너희의 조상들을 홍해까지 쫓아오므로. 아멘. 여호수아는 마지막 설명을 하면서 아브라함부터 해서 이삭, 야곱, 요셉까지 출애굽의 역사를 이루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강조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백성들에게 항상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구원을 베풀어 주신다. 전쟁 가운데 승리를 주시고 고통 가운데 피할 길을 허락해 주시는 분이 우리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여호수아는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힘들고 지칠 때마다 우리는 무엇을 의지해야겠습니까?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어떠한 어려움과 시험 속에서도 믿음으로 굳건하게 승리해야 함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24장 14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아멘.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만을 섬겨야 할 것을 강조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는 제발 조상들이 애굽에서 섬겼던 우상들을 치워버리고 이제는 제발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섬겨야 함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린 여호수아의 권면을 통해서 믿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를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애굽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시고 홍해를 마른 땅으로 변화시켜 건너게 하시고 가나안 정복 전쟁 가운데 승리를 이끌어 주신 그 하나님, 고통과 신음과 어려움 가운데 구원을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도 애굽에서 섬겼던 조상들이 섬겼던 그 구닥다리 우상들을 아직도 섬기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큰 은혜와 복을 허락받았지만 아직도 옛날에 그 조상들이 섬겼던 우상을 섬기는 그 백성들에게 이제는 제발 우상 숭배에서 벗어나서 우리에게 날마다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만을 섬길 것을 여호수아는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악의 심각성을 늘 깨달아야 합니다. 죄를 지을 수 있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을 때 그 죄악의 유혹을 이겨낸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마귀 사탄은 우리를 살펴보고 우리의 약점만을 공략하기 때문에 죄 유혹에서 이긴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강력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호수아 23장 6절 말씀은 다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아멘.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는 크게 힘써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라 선포하고 있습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여호수아는 강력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으로만 살아갈 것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크게 힘써라는 말은 마음을 단단히 결심하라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철저하게 인정하고 마음을 굳게 여겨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믿음의 중심을 지켜낼 수 있음을 여호수아는 강력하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을 단단히 무장하고 결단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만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지켜낼 수 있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말씀은 우리에게 더 큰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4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에 대해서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지 않기 때문에 죄악 가운데 유혹 가운데 넘어져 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과 구별되어 믿음으로 살아가려면 많은 희생과 결단이 요구되는 것입니다. 희생하지 않고 세상과 구별되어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크게 힘써 마음을 단단히 먹고 결단하여 믿음으로 나아갈 때만 우리는 순종하여 이 세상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말씀합니다. 세상과 구별되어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자기 십자가를 지고 믿음으로 걸어가야 한다라는 것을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믿음의 영웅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편안하게 믿음의 삶을 살아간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모두 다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세상의 불의와 싸우며 고난의 삶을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현실은 힘들고 외롭고 눈물 날 일들이 많이 있지만 믿음의 영웅들은 현실과 타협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했던 것이었습니다. 힘들고 외롭고 어렵지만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안에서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사모하며 늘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 길 가운데 하나님은 함께해 주시고 결국에는 믿음으로 승리하도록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공급해 주시는 분이 우리가 사랑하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찬양 예배를 드리신 모든 성도님들이 여호수아처럼 삶의 현장 가운데서 직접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전하며 맡겨진 사명을 끝까지 충성스럽게 잘 감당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매일 페인트 칠을 하는 페인트 공은 항상 아무리 20년, 30년 페인트 칠을 한다 할지라도 자신의 몸에는 이유를 알 수 없지만 페인트가 몸에 묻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자신을 과대평가해서 이 정도는 괜찮다고 여길 때 문제가 발생하게 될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죄를 짓지 않을 것이라는 어떤 자신의 확신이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고백하며 날마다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 그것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는 믿음의 승리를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음을 단단하게 무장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하나하나씩 감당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겐 힘이 없습니다. 예배와 전도에 힘쓸 힘이 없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은 힘이 너무나 많으십니다. 빨리 나에게 도움을 요청하라고 주님은 두 팔 벌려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 힘이 필요합니다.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 예배에 힘쓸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 전도에 힘쓸 힘을 주십시오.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 힘으로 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예배와 전도에 힘써 승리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귀한 찬양 예배 시간에 여호수아의 마지막 고별 설교를 통하여 우리의 어두워진 눈을 깨닫게 하시고 영안을 열어주시고 우리가 어디에 힘써야 할지 깨닫게 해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벌써 10월 달이 지나고 있습니다. 감사의 달을 맞이하면서 어떤 하나님께 드릴 믿음의 열매가 있는지 되돌아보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힘과 우리의 계획이 아니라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힘과 은혜를 공급받아서 그 힘과 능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예배에 힘쓰며 전도에 힘쓰며 나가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영등포교회가 될 수 있도록 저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